안녕하세요. SKBTV 영화당 이동진입니다.
안녕하세요. SKBTV 영화당 김중혁입니다.
네, 요즘 뭐 미나리라는 영화가 진짜 화제죠.
네, 봤습니다.
네, 보셨어요? 네, 어떠셨어요?
펑펑 울었습니다.
<laughs>
네, 외할머니 생각이 나기도 하고, 저는 그 연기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연기들이 하나하나 손끝에 저며드는 그 연기들이 너무 좋았습니다.
네. 아, 맞아요. 다 좋죠. 맞습니다. 뭐 미나리에 대한 얘기는 이제 또 저희가 나중에 또 다른 특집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알겠죠? 네.
오늘은 뭐라고 그럴까요? 이제 미나리로 새삼. 네, 이분이 지금 연기 생활이 50년이 넘으셨는데 네, 그동안도 계속 각광을 받으셨지만 그 빛나는 여정 끝에 또 최근에 가장 큰 각광을 받고 계시는 윤여정 씨의 어떤 그 두 영화를 가지고 특집을 마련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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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여정이라는 한 사람이 굉장히 많은 인기를 얻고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미나리를 보고 온 다음 그날 밤에 윤스테이를 봤거든요.
아,
네, 윤여정으로 이렇게 점철된 하루를 보낸 적이 있는데, 네, 영화 속의 캐릭터도 매력적이었지만 인간적으로 매력을 느끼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하루 내내. 네. 그렇습니다. 사실은 이제 우리가 뭐라고 그럴까요? 이렇게 굉장히 매력을 느끼고 또 그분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싶고 이런 그 어른들이 사실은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네.
그런 상황에서 이 윤여정 씨는 영화 안과 바깥의 모두에서 굉장히 흥미로운 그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고요.
네. 제가 최근에 봤던 영화 중에 1971년작, 제가 태어나던 해에 찍었던 영화가 있습니다.
네. 네네네.
바로 김기영 감독의 화녀였죠.
네, 화녀. 네네.
그 화녀를 보는데 너무 재밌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 미나리에서도 병아리 감별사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네.
병아리는 암컷 수컷을 감별할 줄 알아야 돼. 숫병아리는 어떡하죠?
근데 화녀에서 윤여정 씨가 그 주인집 아주머니에게 병아리 감별하는 그 교육을 받는 장면이 있어요.
필요 없어. 없애버려야 돼. 자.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다 계획된 것이 아닌가.
네.
인생 자체가 굉장히 계획적이다. 71년부터 2021년에 이르는 이 긴 여정을 한번 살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최근 비교적 한 10여 년, 십수년 사이에 나왔던 영화들을 중심으로 해서 윤여정 씨의 어떤 빛나는 서로 다른 면모를 보여주는 그런 두 편의 영화를 준비했습니다.
네. 네. 이 선정 좀 좋더라고요.
네.
왜냐하면 한편에서는 그 사람의 개인사가 언급되는 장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윤여정이라는 사람의 실체를 한번 보는 느낌도 있고요.
네. 네네네.
또 한편은 와, 이렇게 센 연기를 많이 했었지라는 느낌의 또 센 역할을 맡았던 영화였기 때문에 이 두 편의 영화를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두 편의 공통점도 있죠. 또 다른. 둘 다 이재용 감독과의 협업으로 만들어졌다.
네. 아유, 몰랐네요. 네.
<laughs> 네.
이재용 감독도 이제 과거의 어떤 스캔들 같은 영화, 그다음에 순애보 같은 영화를 통해서 굉장히 그 빛나는 어떤 그런 영화들을 만들기도 했었고요.
네.
또 최근까지
제가 인터뷰를 봤더니 윤여정 배우님께서 굉장히 신뢰한 감독이라고, 스마트하고 또 친구로서 맛있는 걸 많이 먹으러 다니는 관계에 대해서 사적으로 친하지만 예술적으로 또 지지하는 감독이 아닌가 싶어요.
네, 두 분이 또 굉장히 인간적으로 친하시죠. 그러니까 이렇게 영화에 반복적으로 출연하는 것이 아니겠는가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윤여정이라는 배우를 생각할 때 정말 우리가 이제 흔히 대체 불가능한 배우 이런 표현들을 많이 쓰게 되는데 사실은 뭐라고 그럴까요? 영화에서의 어떤 그 배우의 연기라는 걸 보게 되면 연기라는 건 크게 어떻게 보면 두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캐릭터가 있고 배우가 있다고 했을 때 캐릭터 속으로 배우가 들어가는 그런 연기가 있을 수 있고 정반대로 캐릭터를 배우 쪽으로 끌어오는 연기가 있을 수 있어요.
네. 네.
그런 부분에서 어떤 영화에서 연기를 해도 사실은 윤여정 씨의 모습이 보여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우의 강한 개성이 그 캐릭터랑 결합을 해서 굉장히 흥미진진한 어떤 그런 연기들을 보여주게 되는 그런 연기죠.
저는 말씀하신 그 두 영역 사이에 있다고 느꼈거든요.
네네.
한편으로 윤여정 씨가 보이기도 하지만 윤여정 씨가 맡았던 역할들을 생각해보면
네.
아주 한글을 잘 알지 못하는 노인부터 굉장히 세련된 부르주아 그 할머니까지 정말 그 삶을 살고 있는 사람처럼 보이기도 할 때가 있거든요.
네. 네.
그런 의미에서 양쪽을 다 잘 하시는 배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자, 이런 견지에서 윤여정 씨의 어떤 빛나는 여정을 다뤄서 제목을 그렇게 다 다뤘습니다.
지금 라임 하신 거예요, 지금?
네네네. 윤여정의 빛나는 여정 이렇게 한번 다뤄봤고요.
조여정 씨가 박수를 치네요.
<laughs> 지금 나오고 있죠?
<laughs> 아, 네.
네. 자, 윤여정 씨의 두 편, 죽여주는 여자 그리고 여배우들 이 두 편에 대해서 지금부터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셨나 봐요.
예.
박카스 한 병 드릴까요? 잘해드릴게.
종로 일대에서 노인들을 상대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 중년의 여성들.
이봐요. 댁이 그 죽여준다는
그 중에서도 소영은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소문 듣고 왔으니까 잘 부탁해. 예.
어느 날 그녀는 치료차 병원에 들르게 되는데요.
약국 어딘지 아시죠?
Mino is your son. He came here with me.
그곳에서 한 사건에 휘말린 필리핀 혼혈아이 민호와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무작정 집에 데리고 오게 되는데요.
너네 괜찮아? 어디 안 다쳤어?
트랜스젠더 집주인 티나, 장애를 가진 피규어 작가 도훈,
열심히 하고 살아. 아끼다 똥대. 아우, 놀래라.
이번에 환자가 생겨서
이들과 함께 사는 오래된 집.
걘 뭐야?
길에서 한 마리 주워 왔어.
소영은 민호를 당연하게 보살피게 되고
오늘 좀 부탁하자.
일을 나가기 전에 도훈에게 아이를 맡기기도 하죠.
응.
그렇게 평화로운 하루를 보내던 소영 앞에 한 남자가 나타납니다.
소영 씨.
그는 과거 소영의 수많은 단골 손님 중 하나였는데요.
그동안 왜 통 안 나오셨어요?
가면 뭐래. 나 이제 그 짓도 못해. <laughs>
그와 짧은 담소를 나누던 소영은 자신의 또 다른 단골이었던 송노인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누구지? 오, 세브르송. 그 멋쟁이 영감님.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세비로송, 예.
그러지. 응? 근데 푹 맞아 쓰러져서 요양병원에 누워있더라고.
아, 세상에, 어떡하면 좋아.
송노인을 문병하기 위해서 한 걸음에 달려간 소영.
왜요? 어디 불편하세요?
간병인 좀.
아, 예.
죽음의 문턱에 가까워졌지만 마음대로 죽지도 못하는 그는 소영에게 애원하듯이 부탁을 하는데요.
사는 게 창피해. 죽고 싶어. 나 좀 도와줘.
아직 우리 집 감나무에 하도 벌레가 꼬여서 약을 좀 치려는데.
아, 그럼 이거 쓰시면 돼요. 이거 아주 직방이에요.
결국 송노인의 간절한 염원을 이루어주고만 그녀. 그 이후 소영에게 사는 것이 고달파지게 된 손님들의 청이 이어지게 됩니다.
의지할 데 하나 없고 앞으로 지가 누군지도 모를 텐데 저놈 처지가 너무나 불쌍하지 않아.
밑바닥 인생에서 더 큰 혼란과 마주한 소영의 앞날은 과연 어떻게 흘러가게 될까요?
그분이 너무나도 간절히 원해서 그래서 제가 보내드렸어요.
배우 윤여정의 놀라운 연기와 만나는 수작, 죽여주는 여자. 네, 먼저 소개해드릴 작품은 죽여주는 여자입니다. 사실 이제 미나리로 전 세계 각국에서 수많은 상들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미나리가 나오기 직전까지 윤여정 씨가 아마도 상의 어떤 개수로 보면 가장 많은 상을 국내외를 통해서 받은 작품이 이 죽여주는 여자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만큼 독보적인 연기를 했고요.
네,
존엄한 사람의 역할을 한다는 게 사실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좋죠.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은 비참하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존엄하게 보일 수 있을 만한 위엄을 갖춘 연기를 하는 게 쉽지 않은데 이 영화야말로 정말 하는 일에 상관없이 존엄해 보이는 한 사람의 삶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맞아요. 사실은 이제 이 영화의 한 전반부까지는 우리가 기대하기도 하고 그 모습을 보면 언제나 즐거운 그런 윤여정 씨의 모습이 나와요.
나랑 연애하고 갈래요?
예를 들면 이제 극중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안 좋은 상황에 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어떤 처지에 대해서 이제 다큐멘터리 작가가 와서 인터뷰를 해줄 수 있느냐 이런 얘기를 하면서 할머니라고 지칭을 하잖아요.
네. 네.
저 할머니 들어보십시오. 그 대한민국이 세계 경제 규모가 11위인데도 그에 비해 노인 빈곤율은 OECD 최하위 국가이거든요.
그러니까 할머니 할머니 하지 말아요. 듣는 할머니 기분 나빠요. 뭐 이런 말을 톡 쏜다든지.
그리고 할머니 할머니 하지 말아요. 듣는 할머니 기분 나쁘니까.
이러면 우리가 굉장히 즐겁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사실 윤여정 씨가 갖고 있는 바깥의 이미지를 끌어오기도 하는 부분도 있는 거고요.
네, 그리고 그 다큐멘터리 그 감독에게 이런 거 왜 찍어?
네.
돈 되는 거 해라고, 그 사람들이 쉽게 하지 못하는 충고를 바로 그냥 면전에서 해버리는 솔직함 같은 걸 보여주죠.
<laughs> 그러니까 충고까지 하죠. 네. 네.
돈 되는 거 해. 늙어서 나처럼 개고생하지 말고.
이 주인공인 소영이라는 사람은 사실은 굉장히 안 좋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비극적인 그런 질곡의 역사를 자신의 삶으로서 살아온 거잖아요. 그래서 극 중에서 이제 미군들을 상대로 해서 돈을 벌 수밖에 없던 상황도 있었던 건데,
저기요, 혹시 미숙 언니? 언니, 나야 나. 동두천 레나하우스. 우리 같이 일했잖아.
거기에 대해서 다큐멘터리 작가가 물어보잖아요.
언니.
아, 그럼 미군을 상대하신 건가요? 그러니까
그러면 양공주가 되신 거예요? 미군을 상대로.
그럼 일본군 상대하냐? 나 그렇게 나이 많지 않아.
이런 것들도 남들이 물어보긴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을 어떻게 생각하면 이제 그걸 역으로 쳐내면서 굉장히 당당하게 임하는 어떤 그런 캐릭터의 성격을 보여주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요즘 윤스테이라는 그 프로그램 열심히 보는데 거기서 나오는 말투와 너무 비슷해가지고 초반부는 정말 윤여정이라는 사람 개인의 목소리가 많이 좀 반영이 된 게 아닌가 싶을 정도였습니다.
네. 비슷해요? 네. 네.
저는 한편으로 이 글을 한번 써보고 싶은데요.
네. 네네.
윤여정의 영어 발음이라는 주제로. 왜냐하면 윤스테이라는 그 프로그램에서도 영어를 많이 쓰시고 미나리에서도 어떤 영어를 쓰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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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 죽여준 여자에서의 영어는 이 사람의 삶이 그대로 녹아있는 영어예요.
네.
오늘은 공쳤다. No work, no money.
한때 자기가 일했던 동두천이라는 곳에서 배웠을 아주 짧은 영어를 누군가에게 말을 할 때 하는 그 약간 슬픈 영어잖아요.
Don't worry. He's with me. I take care him. English? What's your name?
그러면서 그 언어를 어떤 식으로 구현하는지도 되게 중요한데 그런 슬픔을 아주 유머러스하게 또 표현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No? You very handsome. 야. 어? 아이고 꼴 좋다 이년. 다 이년아. 이 son of 같은 년.
어떻게 보면 죽여주는 여자에서 이재훈 감독이 이 윤여정 씨를 캐스팅한 방식이 약간 봉준호 감독에서 마더와 비슷한 느낌이 있지 않나.
네, 네.
김혜자 씨를 쓰는. 마더라는 영화에서 김혜자 씨를 캐스팅할 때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는 어떤 희생적인 면모에 그리고 또 한국인의 어머니 같은 그런 김혜자 씨를 데리고 와서 전혀 다른 의미로 모성의 어떤 어두운 면을 보여주잖아요.
사실은 우리 아들이 안 그랬거든요.
마찬가지로 죽여주는 여자에서 이 윤여정 씨를 캐스팅했을 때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당당하면서도 할 말 다 하면서 속 시원한 그런 여성 캐릭터를 원했을 텐데 그게 한 초반 중반까지는 보이는데 후반부에 가게 되면 전혀 다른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네.
그런 측면에서도 배우의 이면을 보여주는 또 다른 굉장히 신선한 캐스팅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여기서 가장 인상적인 윤여정 씨의 연기는 죽음을 대하는 태도인 것 같습니다.
네.
제목 때문에 오해하실 수도 있고 감독의 의도적인 방법이기도 한 것 같은데 죽여주는 여자가 무슨 뜻인가?
네.
말 그대로 누군가를 죽이는 역할을 맡는 사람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두려워하고 겁을 내는데 이 사람은 담담해 보입니다. 이 죽음에 대한 담담함이 어디서부터 비롯되었을까를 생각해보게 만들어서 죽음을 대하는 그윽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 배우의 연기를 필요로 했는데 그걸 윤여정 씨한테 뽑아낸 것 같습니다.
이 영화의 첫 장면을 보면 아, 이 영화가 어떤 구도에서 어떻게 펼쳐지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처음에 딱 보면 이제 나무들 사이로 푸른 하늘이 보이면 굉장히 서정적이고 좋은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 다음에 네, 그리고 이제 옆에 이제 피어 있는 하얀 들꽃들 같은 걸 보여주게 되는데 잠시 후에 그 맥락을 보게 되면 처음에 보였던 그 푸른 하늘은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 산에서 했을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그 상황 속에서의 시점 쇼트란 말이에요.
가장 슬픈 장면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그 맑고 희망이 가득 찬 것 같은 하늘이 사실은 그녀에게는 전혀 다른 의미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거기 이제 피어있는 이름 없는 들꽃이 사실은 주인공인 소영의 비유가 되고 있죠.
이거 받아요.
예?
그러면서 이제 뒤로 가게 되면 또 다른 어떤 꽃의 테마들하고 연결이 되게 되어 있는데,
시작할 때는 그 하늘과 들꽃이 감독의 시선인 줄 알았는데 영화 딱 중간쯤에 그게 소영의 시선이라는 걸 알게 되는 순간 영화가 완전히 다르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사실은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비극적인 삶을 유난히 운이 없었던 것으로 보이고 유난히 사회로부터 제대로 케어받지 못했던 그런 주인공을 다룬 것처럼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극중에서 이 소영이라는 사람이 거쳐온 것으로 극중에서 묘사가 되는 것들이 사실 한국 사회의 지난 역사가 갖고 있는 환부랑 고스란히 겹친다는 거예요.
맞아요. 네.
전쟁고아로 태어났지 않습니까? 극중에서 이 소영이라는 사람은. 그런 다음에 이제 굉장히 어린 시절에 생계를 이어야 되니까 공장에 들어가서 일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또 이제 도시로 가서 뭐라고 그럴까요? 집에서 예전에 가정부라고 불렀던 그런 도우미 노릇도 했었고, 그리고 또 결과적으로는 이제 미군 부대에서 미군들을 상대로 해서 생계를 이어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다가 이제 또 아이를 낳은 일도 있고, 그러면서 갖고 있는 일생일대에 본인이 갖고 있는 죄책감이 있는데, 본인은 성매매하는 것에 죄책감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그 아이랑 관련된 일에 굉장히 큰 죄책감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이 소영이라는 사람의 개인적인 아픔이기도 하지만 이게 한국 사회와 고스란히 겹쳐지면서 그 시대의 풍경들, 그 시대의 이 주류 시스템이 돌보지 못했던 그런 사람들의 아픔을 함께 상기하는 일종의 세대론을 쓰는 영화처럼 보이기도 한다는 거죠.
평생을 빌고 빌어도 용서받지 못할 거예요. 절대로.
모든 분들이 목소리만 들으면 아는 그 너구리 역할을 했던 <laughs> 조상건 씨가 잠깐 등장을 하셔가지고 그런 말씀하십니다.
네네.
내가 어쩌다 이렇게 됐니?
내가 어쩌다 이렇게 됐다니.
지나간 세월들을 반추하면서 그 말씀을 하시는데 모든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 한국이라는 사회가 어쩌다 이렇게 됐니? 어쩌면 우리 부모 세대는 어쩌다 이렇게 됐니? 열심히 살았는데 살다 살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건데 한 번쯤 돌아봐야 할 시기가 되었고 우리가 어쩌다 이렇게 되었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발언을 이분이 대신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극중에 소영이 이제 수시로 스스로를 자책할 때 아유 내가 미쳤지 이런 말들 하잖아요. 근데
내가 미쳤지. 제가 미친년이죠.
영화를 다 보면 과연 미친 것은 무엇인가, 누구인가, 어디인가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죠.
네.
그리고 이제 이 영화에서 다루고 있는 공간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느껴집니다. 영화에서 나오는 뭐 탑골공원이라든지 아니면 뭐 장충단 공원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어떤 집이 중요하게 나오게 되는데 그 집이 이태원에 있는 2층 양옥, 굉장히 낡은 양옥이잖아요.
네, 오랜만.
네.
그런 어떤 공간들이 주고 있는 어떤 느낌이 굉장히 중요한데 말하자면 이 공간들이 주는 느낌은 주인공과 주인공들의 어떤 그 고객들로 나오는 그 노인들의 상황하고 굉장히 비슷한 느낌이 있죠. 어떻게 보면 낡고 퇴락한 것들, 그러면서 이제 효율이 굉장히 중요한 사회에서는 이제 그만 별로 중요한 것 같지도 않고 물러가도 상관없는 것 같고 그런 대접을 받고 있는 그런 건물들의 상황, 그리고 또 그런 공간의 상황, 마지막으로 주인공들의 상황이 일치가 되는 그런 어떤 로케이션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영화에 나오는 공간들은 완전히 야외에서 공원이거나 아니면 산이거나 아니면 아주 작은 방이거나 이 사람들이 누군가와 만나서 화기애애하게 행복을 나누는 공간이 아니라 혼자서 외롭게 있거나 어쩔 수 없이 누군가를 만나고 싶어서 나오는 야외이기 때문에 되게 슬픈 공간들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
또 어떻게 생각하면 영화가 뭐라고 그럴까요? 이제 점점점 더 많이 논의될 수밖에 없는 사회 문제를 굉장히 정공법으로 다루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텐데, 예를 들어서 뭐 젠더 문제도 있고, 그 다음에 도시 빈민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노인 문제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작게는 코피노의 문제도 있고요.
그렇죠. 어떤 여러 가지 수많은 문제들이 이 양 속에 응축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영화의 가장 집요하게 가장 중요하게 다루는 문제는 노인 문제인 것 같은데, 이 노인 문제라는 문제가 또 다른 문제랑 결합이 돼서 예를 들면 조력 자살이라는, 자기가 삶에서 그것이 질병이든 무엇이든 어떤 환경 속에서 더 이상 그 품위와 위험을 지키지 못할 때 스스로의 삶을 자기가 결정해서 끝낼 수가 있는가의 문제, 더군다나 그렇게 원하는 어떤 사람이 있을 때 옆에 누군가가 도와줄 수 있는가의 문제라는 것은 굉장히 윤리적으로 어떤 첨예한 그런 서로
네.
아유, 저기 왜 이래?
다른 의견을 만들어내는 그런 굉장히 딜레마지 않습니까?
아,
그런 조력자살의 문제를 영화에서 굉장히 실감나게 묘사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는 안 되는 줄 아는데
아니, 지금 무슨 소리야?
그냥 차라리 얼른 가시는 게 낫겠더라고요.
한 사람이 끝까지 내몰렸을 때 선택하게 되는 그 죽음의 과정이 얼마나 슬픈 일인지를 어쩌면 이 영화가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우리가 이제 사실 이런 문제를 얘기할 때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조력자살 같은 문제, 굉장히 풀기가 어려운 난해한 사회 문제이기도 하고, 근데 이제 고령화 사회에서 점점점 더 많이 논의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과감하고 용기 있는 그런 주제를 다루고 있다고 볼 수도 있고, 저도 오기 전에 찾아봤는데 한국에서 노인 빈곤율이 무려 44%예요. 말하자면 2명 중에 1명이 노인이 빈곤 상태에 놓여 있다는 얘기고, 이 비율은 사실은 OECD 국가 중에서 제일 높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본다면 이 영화 속에서 이 주인공이 겪는 상황은 사실은 뭐라고 그럴까요? 모든 문제에서 최약자예요. 다시 말하면 계급 문제에서도 이 사람은 빈곤한 계층이고, 노인 문제에서는 힘없이 늙어가고 있는 나약한 몸을 갖고 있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젠더 문제에서 여성이기도 하고,
다들 손가락질하지만 나같이 늙은 여자가 벌어먹고 살 수 있는 일이 많은 줄 알아?
그런 사람의 한 번의 일생인데 정작 그 사람이 해주는 일은 남을 계속 어떤 식으로든 케어를 하는 그런 부분으로 사실 그 사람이 진행이 되고 오고, 그러다가 엔딩에서 어떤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이 영화를 완전히 극단적으로 세게 풀려고 한다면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풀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게끔 하게 되기도 하고 주변을 돌아보게끔 만드는 게 감독의 목표가 아니었을까. 폭로보다는 위로나 관찰이 목표가 아니었을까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어떻게 생각하면 숨막힐 정도의 주인공의 상황인데 영화는 꼭 그렇게 그리지 않아요. 어떤 집을 이제 주인 그 하나의 어떤 중심 공간으로 삼고 거기에 일종의 대안가족을 이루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일 나가기 싫다. 아.
그 집의 주인인 티나라는 사람은 트랜스젠더 여성이고, 새 들어 사는 피규어를 이렇게 색칠하는 화가라고 말할 수 있는 윤계상 씨의 경우에는 사실은 장애를 가지고 있고 육체적인. 그리고 그 집에 데리고 오는 민호라는 소년은 이제 코피노라고 극중에서 말을 하게 되는데, 한국인과 필리핀 사이에서 혼혈인데 사실은 그렇게 낳게 된 아버지에 해당하는 사람은 자기가 과거에 필리핀에서 그런 일을 저질러 놓고 전혀 책임을 지려고 하지 않는 거죠.
친부라는 것이 인정되면 민호 군이 매달 양육비를 받을 수 있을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각각의 이유로 어떤 중심에서 소외된 것 같고 또 중심에서 멀어져 보이는 사람들끼리 모여 있는데, 정작 이 집의 분위기는 한편으로는 굉장히 밝으면서도 이 각각의 인물들이 제각각 위험을 갖고 있어요.
저는 그 공간이 재밌는 게 공동 육아를 담당하고 있는 것 같은 뉘앙스를 풍기잖아요.
그렇죠.
윤여정 씨가 이제 일하러 나갈 때는 아이를 돌봐줄 수 없으니까 민호를 이 집에 맡겼다가 이 집에 맡겼다가 말하자면 그 아이는 공동의 아이인 것처럼 표현이 되고.
네.
근데 정말 애는 왜 데리고 온 거예요?
그냥 그래야 될 것 같아서. 잘 보고 있어.
네, 들어가자. 네.
한편으로 마지막에 가장 극적인 순간에 이 사람들이 소풍을 떠나게 됩니다.
네.
어쩌면 감독님이 수많은 폭로와 이런 걸로 점철된 영화이기도 하지만 마지막에 주는 따뜻한 위로를 위하여 그들에게 소풍을 보내주는 것이
하나, 둘, 셋.
감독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어떤 위로가 아니었을까 생각을 들게 하면서 마지막 그 장어 먹는 장면은 네, 침이 꼴깍 넘어가서 <laughs> 제가 그 집 가봤거든요.
네.
제가 아는 집이에요.
아, 심지어?
네, 그 집 아는 집이어가지고 맛있거든요, 거기.
네. 이렇게 또 이재용과 윤여정과 김중혁이 연결이 되면서 세 분 다 미식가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 마지막 위로가, 장어가 주는 위로가 <laughs> 네, 감독이 주는 배우들에게 주는 위로가 아닌가 싶기도 하더라고요.
장어가 주는 위로. 네.
짠. 짠. 자, 민호도.
네, 죽여주는 여자의 이제 최고의 장면을 꼽아야 될 것 같은데요. 사실은 엔딩 쪽을 고르고 싶은데 이게 너무 스포일러라서 그 얘기는 할 수 없을 것 같고요.
네.
극 중에서 최초로 상대의 뜻대로 그 사람이 떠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장면, 그 장면을 영화 속에서 꼽고 싶은데요.
네.
사실은 이제 그 조력 자살을 해주게 되는 그 상대방이 가장 깔끔하고 가장 멋쟁이 노인이었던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분을 찾아가서 이제 문병을 할 때 처음 하는 말이 내 몸에서 냄새 나지 않아? 이런 말부터 하게 되고,
나 냄새 나지?
아니요, 안 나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워낙 깔끔한 사람이고 이러다 보니까 자기의 지금 처지를 받아들일 수가 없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원하게 되는데,
죽을래도 혼자 못 죽어.
영화에서 이제 가장 충격적인 그 장면들을 어떻게 보여주냐면, 사실상 그 장면의 마지막에서 그 죽어가는 노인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그 조력 자살을 하기 위해서 약을 떠먹여주는 주인공인 윤여정 씨한테 직접적으로 묘사를 하잖아요. 간접적으로 그를 통해서 그녀의 마음을 추측하게 해주는데 그 장면들이 굉장히 강렬하면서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그 장면에서 이재용 감독이 정말 윤여정 씨를 잘 쓰고 있구나 생각이 드는 게 그 장면에서 클로즈업을 하면서 표정 짓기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네.
그 연기 정말 힘든 연기일 텐데 그걸 클로즈업을 잡겠다라는 생각을 한 것 자체가 너무 믿는 배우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이 영화에서 가장 인상적인 윤여정 씨 얼굴 중에 하나가 그 장면에 나오게 되죠.
네. 전 정반대 의미로 제가 최고의 한 줄 하나 꼽아봤는데요.
네. 네.
뜻밖의 돈이 생겨가지고 닭을 사러 갔습니다. 근데 그 패스트푸드 직원이 계산 도와드리겠습니다라고 하는데
네. 네.
네, 전보 치킨 버켓 하나 19,800원이세요. 계산 도와드리겠습니다.
안 도와줘도 돼요. 돈 내줄 것도 아니면서 뭘 도와준대.
네?
너무너무 윤여정 씨스럽게 돈을 내줄 것도 아니면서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어쩌면 이게 그냥 가벼운 개그 같은 대사인데 현대사회의 노인을 대하는 태도 같은 게 아닌가 싶어요.
네. 음.
도와드리겠다 말은 많이 하고 도와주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정작 도와주는 실질적인 도움을 하지는 않는 사람들이 말로만 그렇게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음.
정말 도와줄 거면 돈을 내주던지 라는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아주 날카롭지만 재미있는 그런 대사였던 것 같아요.
음. 그러네요.